로슈가 아버지일 것이다 라는 추측에 대해서는 사실 이게 정배긴 하죠. 왜냐면 성격 부분에서도 예술에 집착한다는 점과 성격이 좀 괴팍하다는 부분에서는 거의 일치하고, 게다가 에고 이미지를 보면은 검을 안고 있는 장면에서 이게 부모가 아이를 안고 있는 장면이랑 비슷하다라는 말도 있고, 또 수감자 중에서 가장 어린 싱클레어와 자주 엮여있는 모습도 보이고, 그래서 이 모습들 때문에 로슈의 모티브는 지옥변에서 나오는 딸을 가진 주인공의 모티브로 만들어졌다는 게 정배처럼 나오긴 하죠. 솔직히 저도 이게 정배라고 생각은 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슈가 예술 관련된 말을 할 때 주로 관찰을 하는 모습이 자주 나오죠. 그런데 이 모습이 원작 지옥변에서 주인공은 자신이 본 것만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지옥을 그리기 위해 온갖 끔찍한 광경을 지켜보는 모습이 나오는데, 이 모습과 지금 limbus 컴퍼니의 로슈랑 되게 비슷하다는 느낌도 들어서, 그래서 아마 로슈는 지옥변의 주인공을 모티브로 만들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